근린생활시설 템플릿 활용하기 기획도 편입니다. 기획 설계를 할 때 아키디자인을 쓰면 어떤 점이 좋을까요? 먼저 계획 검토를 더 빠르고 정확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. 윈도우 간 정보 연동으로 대안 검토를 더 손쉽게 할 수 있고 도면을 그리면 면적표를 자동으로 얻을 수 있습니다. 계획 설계를 할 때 아키디자인의 어떤 기능을 써야 할지, 어떤 순서로 작업해야 좀 더 효율적인지 영상을 통해 알아보겠습니다. 기획도편은 대지준비, 규모 검토, 계획안 발전, 면적표 생성, 대안 검토 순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순서대로 아키디자인의 기능을 활용해 기획도면을 그려보죠. 각 단계별로 핵심 키워드를 먼저 소개해드리자면 아래와 같습니다. 이제 시작해볼까요?